오늘 콜매도는 거의 다 걷어냈는데 아직 누적으로는 쌓여있어서 불안한 건가요?
어, 네, 그럼요.
삼십이만 이천삼백이십오에 많이 쌓아뒀던 것 같은데.
삼백이십이, 삼백이십이 점 오와 삼백삼십사입니다. 네, 콜매도의 누-, 콜매도는 삼백이십과 삼백삼십사 여전해요. 오늘 삼백이십을 좀 줄여서 그렇지. 삼백이십 위로 올라오면서 좀 줄여서 그렇지. 삼백이십에서 삼백삼십사 여전합니다. 일단은 삼백이십 포지션에 대한, 어, 콜 매도는, 외국인들의 매도는 지금 손실로, 어, 유력해지고 있죠. 물론 아직 손실 구간은 아니에요. 여기서 더 올라갔을 때야 손실이지. 지금이야 매도해둔 것보다 떨어져 있으니까 손실은 아니죠. 이제 올라가면, 여기서 더 올라가면은 손실 구간으로 갈 수 있겠다라는 거죠. 삼백이십 콜이 삼백이십을 반드시, 어, 삼백이십을 넘어간다고 해서 손실이 아닌 거니까 내가 매도한 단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삼백이십 콜을 외국인들이 오라는 포인트에 당, 어, 매도했다고 치, 쳐보세요. 오 점 영에다가 오 점 영이라는 가격에 삼백이십 콜을 매도를 해놨어요. 그러면 적어도 삼백이십오까지는 손실이 아니죠. 여기까지는 오 점 영의 가격이니까 또이또이잖아요. 그쵸? 삼백이십 콜을 외국인들이 사놨다라는 것은 자신들의 단가를 플러스한 위치까지 가도 상관은 없는 구조가 되는 겁니다.
아.
반드시 삼백이십을 넘지 못한다라는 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외국인들이 삼백이십에서 삼백이십오 콜옵션 매도를 쌓아놓기 때문에 이들의 평단가를 계산해 볼 필요도 있습니다. 물론 외국인들은 이 밑으로 내려앉는 게 더 좋죠. 왜냐하면 그러면은 오 점 영 그대로 다 먹는 거기 때문에 영을 만드는 게 좋을 거 아니에요. 그 옵션 가치를 제로로 만들어야 베팅한 금액을 다 가져올 수 있겠죠. 예. 그래서, 어, 그렇게 되도록 노력을 하는데 꼭 그렇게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의 오버페이스, 오버가 되는 것들을 감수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외국인들이 현재 삼백이십에 대한 누적 단가는 이 점 사이예요. 이 점 사이입니다. 이 점 사 정도로 보이거든요. 그러면 삼백이십 콜 매도를 한 사람들이 감당 가능한 수준은 삼백이십이 점 사겠죠? 네. 삼백이십이 점 사를 넘지 않으면 그들은 포지션을 청산하지 않아도 손실은 보지 않는 구조가 될 수 있습니다. 뭐 전체 평균, <coughs> 평균적으로요. 요 개념 간과하실 수 있는 부분인데, 예, 요거 체크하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외국인들이 삼백이십 콜매도, 그 다음에 삼백이십이 점 오 콜매도, 삼백이십오 콜매도, 삼백이십칠 점 오 콜매도, 좀 깨끗한 데다 할까요 다시? 어, 삼백이십 콜매도,
가끔 옵션을 버리 기도 한다고 하셨는데 아직 외국인들이 하방에 미련을 버리지 못했나 보군요.
그 다음에 삼백이십이 점 오, 삼백이십오, 삼백이십칠 점 오, 삼백삼십 뺐다가 외국인들이 콜매도가 지금 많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 삼백이십에 대한 평균 단가가 약 이 점 사, 삼백이십이 점 오에 대한, 어, 외국인들의 평균 매도 단가가 대략적으로, 음, 일 점 삼, 잠깐만요. 어, 일 점 삼 조금 넘을 것 같은데? 네, 대략 일 점 삼. 삼백이십오가, 어, 영 점 육 정도 될 것 같고요. 삼백이십칠 점 오가 한 영 점 이 정도 될 것 같고요. 삼백삼십이 한 영 점 영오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대부분 얘네들은 영으로 죽어야 먹는 거예요. 거의. 거의. 그쵸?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삼백이십오를 넘는 것을, 어, 외국인들은 아주 극혐할 겁니다. 지금 상태라면요. 진짜 싫어할 거예요. 개인들한테 로또를 당첨금을 지급해줘야 되기 때문에. 삼백이십이 점 오에 대한 여력은 삼백이십 한 삼 점 팔 정도까지는 되겠죠? 얘에 대-, 얘에 대한 여력은 삼백이십 한 이 점 사 될 겁니다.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지금 감수할 수 있는 수준은 대략적으로 한 삼백이십이 점 오 전후가 아닐까, 어, 추정해 볼 수 있어요. 요 사이 정도. 여기서 삼백이십삼 정도. 여기가 지금 외국인들이 현재 포지션을, 현재 수급 상태를 유지하면서 감수할 수 있는 구간이 되는데, 삼백이십에 대해서는요, 오늘 외국인들이 매도를 많이 축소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외국인들이 현재 한 시 사십육 분 지나면서 외국인들이 콜옵션 매도하던 걸 매수로 돌리고 있어요. 어, 그러면서 삼백이십 구간에 대한 거는 많이 청산이 됐어요. 그래도 누적량은 아직 많기 때문에 그래도 신경을 써줘야 돼. 그렇다면은 좀 그걸 고려한다면은 약간 삼백이십이 여기다가 무게를 좀 실어보자고요. 그러면은 삼백이십삼 정도 되겠다. 무게를 좀 더 실으면 삼백이십삼 정도까지는 어, 외국인들이 지금 감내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 보여집니다. 어, 코스피 이백 기준으로 삼백이십삼. 지금 이 시장 basis가 제로예요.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왔다 갔다 해요. 그렇다면 코스피 이백하고 현재, 어, 선물 삼월물이 비슷한 수준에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대충 선물로 그냥 따져봐도 되겠죠.
편의상 선물이 지금 삼백이십일 점 사니까 대략적으로 일 점 육 포인트 정도는 현재 상승 여력 감소할 수 있는, 외국인들이 손실 보지 않는 범위에서 감소할 수 있는 그런, 어, 수준이 된다라고 봤을 때 오늘 또 추가 상승의 여력은 있겠네요.
오늘 좀 늦었네요.
물론 오늘 완료가 되지는 않겠죠.
이제야 참석.
어, 앞으로 이틀 남았는데 이틀 남은 기간 동안에 파월 의장의 연설의 결과에 따라서 연설, 내 오늘 밤 상원 의원 상원 청문회, 내일 밤 하원 청문회에 따라서 이제 요쪽으로 완전히, 어, 묶어두는지 아니면 얘를 가지고 콜 매도를 가지고 콜
삼백이십삼은 지금 자리부터는 밤에 기별도 안 가는 수준인데 오늘 저녁부터 나타날 변동성 여력을 생각해본다면 하방을 버리지 않는 것도 이해가 되네요.
예. 콜매도, 콜매도 물량을, 콜매도 물량을 청산을 갑자기 할 수가 있어요. 이틀 동안에. 뭐 만기에 백억 정도를 한 방에 어, 사들이면서 청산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백억이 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게 나타나면은 이거 그냥 넘어가겠다라는 뜻으로 받아들여도 될 겁니다. 다만 그런 현상이 <coughs> 청문회가 지나고 나서도 안 나온다면, 안 나온다면 한계점은 좀 보인다라는 거죠. 만약에 한계점을 보이고 오히려 밑으로 내려가게 된다면 개인들의 풋옵션 매도가 많이 깔려있는 삼백십 밑으로, 어, 자꾸만 이동하려는 심리도 분명히 생길 겁니다. 반대, 반대의 경우죠. 외국인들이 콜 매도라면 개인들은 풋 매도에서 풋 매도 쪽으로 어, 진출할 가능성, 거기는 또 외국인들이 풋 매수를 많이 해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계속 신경을 쓰는 겁니다. 자칫하면은 남은 이 거래일 동안에 삼백십 문제 없 갈 수, 가자면 갑니다. 이게 뭐 뭐를, 어, 지금이야 멀어 보이지 가자면 가요? 음, 못 갈 범위도 아닙니다. 예, 가자면 충분히 갈 수 있어요. 이게 나올 가능성이 뭐 아주 높지는 않지만 배제할 수는 없는 수준이기 때문에 지금 아끼고 아끼면서 어, 현금을 지금도 어떻게든 저 지금 현금 마련해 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것도 그냥 덜 먹어도 좋으니까 사실 현금화를 좀 더 해놓는 게 사실은 더 좋아요. 어, 그냥 상방으로 쳐. 왜냐, 예를 들어 파월 청문회 끝나고 괜찮아. 시장이 상방으로 빡 쳐버렸어. 이럴 수도 있습니다. 변동성이 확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그렇다면은 이거 보고 나서 어, 돈 쓰면 돼요. 어, 그죠? 올라가지 않은 종목들 널렸습니다. 저거 올라가더라도. 그래서 지금 덜 먹더라도 현금화를 좀 하고 싶어요. 예, 오늘, 오늘 좀 더 해두고 싶은 마음입니다. 시장이 만약에 반대 방향으로 내려앉았을 때, 어, 현금이 더 많은 게 유리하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 개인들에게 자꾸만 지금 매수 유도를 하는 그런 과정들이 조금 잡히는데, 뭐 그렇다고 해서 개인들이 코스피를 사고 있지는 않아요. 코스닥 쪽하고 선물을 좀 사고 있는데 콜옵션 사는 거는 좀 없앴네요. 어쨌든 간에 저는 정회원방에 조금 더 오늘 현금화를 좀 시켜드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가능하면요. 뭐 욕심을 줄이고 어차피 나중에 또 하면 되죠. 나중에 먹으면 되니까. 그리고 오늘 외국인들이 선물을 매도하는 것은 유월물 매도와 함께 삼월물 매수에 대한 청산이 조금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미, 미결제 약정이 늘어나는 게 매수에 대한 청산이 좀 일어나는 것 같아요.
어제도 코스피는 매도였는데.
현재 미결제 약정이 계속 빠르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예, 미결제가 좀 전까지만 해도 십구만 개였는데 지금 십팔만 삼천팔백 개까지 줄어들었어요. 그러니까 뭐 물론 만기가 다가오기 때문에 당연히 미결제 약정이 줄어들어야 되는 게 맞는데 어떤 포지션이 삭제가 되는지 어떤 포지션이 청산이 되는지도 어, 중요하게 봐줘야 될, 어, 포인트라는 겁니다. 제가 볼 때 외국인들은 지금 이미 유월물로 시선을 넘어 들어왔고 특히 매수 포지션에 대한 거는 유월물로 이미 넘어갔습니다. 미국도 지금 삼월물 나스닥 선물이 삼월물이 지금 만 이천, 어, 지금 현재 가격이 삼백육십구, 삼백칠십이에요. 대, 대략적으로 삼월물이 미국이. 그 다음에 유월물 선물 가격이 지금 만 이천오백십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구월물 선물 가격이 현재 만 이천오백팔십칠까지 형성이 되어 있어요. 순방향이죠. 이게 작년에는, 어, 거꾸로, 우리나라 특히 거꾸로 된 경우가, 어, 눈에 띄었는데 우리나라도, 어, 월물을 뒤로 할수록 좋은, 어, 순방향 구조. 자, 지금 우리가 유월물이, 어, 유월물이 현재 삼백이십, <coughs> 삼백이십이 점 팔이에요. 어쨌든, 어, 월물이 뒤로 밀, 차월물일수록 가격이 높아야 정상입니다. 그거를 좀 체크를 같이 해주시고요. 오늘 외국인들이 선물 매도한다고 조금, 어, 신경이 쓰시, 쓰이시는 분들도 있겠으나, 어, 지금 선물보다는 옵션에 좀 주목을 해주셔야 됩니다. 선물은 여차하면은 만기 이월 하면 롤오버 하면 그만이고요. 어쨌든 청산거래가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그렇게 중요해 보이지는 않다고 생각해요. 아, 하지만 지금 역시 콜매도 쌓여있는 옵션 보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어차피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에서 선물이 롤, 선물이 어느 정도 빨리 마무리되면 남은 거는 만기날 옵션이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만기날에 네마녀의 날 일 년에 네 번 있는 네마녀의 날에 어, 정말 큰 승부가 나올 수가 있어요. 옵션에서는. 그래서 그거는 국내 파생반에 우리, 어, 파생 정회원방에 혹시나, 어, 베팅할 자리가 있다면, 있다면 한번 같이 한번 해보려고 노력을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파생반이 새로 만들어지고 일기수가 형성이 된 다음에 처음으로 맞이하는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이기 때문에 좀 더 신경 써가지고 목요일에 베팅할 자리를 한번 같이 찾아보고, 도저히 안 나오면 못하겠지만, 어, 조금 가능성이 그래도 있겠는데 하면 한번 베팅해보고, 왜냐면 그 네마녀의 날에 움직이는 게 보통 위클리 옵션하고 월물 옵션이 움직이는 것보다 차이가 훨씬 클 가능성이 높아요. 어, 뭐 많게는 진짜 수백 배가 나오는 경우도 가끔 가다 나오지만 평균적으로 열 배 이상이, 아, 수백 배는 좀 오바다, 그죠? 백 배 이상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 뭐 열 배 이상 나오는 경우도 더러 있습니다. 뭐 그렇지 않더라도 뭐 서너 배, 네다섯 배까지는 뭐 굉장히 심심치 않게 볼 수 있는 게 또 네마녀의 날의 옵션 베팅이기 때문에, 어, 한번 베팅액을 좀 조절해가지고 위험도가 높으면 베팅액을 훨씬 줄이고 가능성이 좀 더 높아지면은 어, 베팅액을 그래도 줄인 것보다 한 조금 더 늘리고 이런 식으로 제가 어, 안내를 한번 해드릴까 합니다. 정회원 파생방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현재 열두 분 지금 일기수가 지금 뭐 같이 함께하고 계신데, 파생은 감수할 수 있는 폭이 좀 커, 크긴 해야 돼요. 크긴. 어, 뭐, 뭐, 다른 매매를 하더라도, 선물 매매를 하더라도, 뭐 주식 선물 매매를 하더라도, 옵션 매매를 하더라도, 주식을 대하는 입장보다는 조금 더 폭넓게 봐, 봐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워낙 이제 위험한 상품을 다루다 보니까, 어, 뭐 주식처럼 이렇게 구간이, 주식도 뭐 그렇게 보면은 뭐 사실 잘리는 경우가 더 많지만, 털리는 경우가 더 많지만, 그것보다도 더 조금 폭넓게 봐줘야 되고, 그만큼 더, 어, 완급 조절 및 베팅액 조절을 잘 해주셔야 됩니다. 거기에 대한 교육은 어, 뭐 차후에 조금 더 인원이 모이면은 아마 따로 뭐 하, 제공해 드리려고 할 거예요. 이번에 설문조사 해보니까 어, 뭐 그런 쪽으로 좀 공부를 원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쪽으로 조금 인원이 좀 더 모이면 좋겠어요. 일단 열두 명이니까 어, 뭐 한 뭐 삼월 지나가는 거 좀 봐가지고 그렇게 좀, 어, 진행을 좀 해볼까 합니다. 네, 이게 약간 이제 오후, 오후 방송 정리 중에서 장마감 방송 약간 일부 대체하는 걸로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유튜브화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같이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오른쪽 위에 화면 보시면, 어, 안내가 되어 있죠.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 시 오십